플랭크보드로 전신운동과 코어 강화를 한 번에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? 홈트레이닝 프로보드 자동 리바운드 제품은 부착이 매우 쉽고 깔끔하게 설치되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얇고 슬림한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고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인 운동이 가능하며 먼지가 들어가지 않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구성품이 잘 갖춰져 있어 바로 운동을 시작할 수 있고 품질과 렌즈 보호 기능까지 뛰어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친절한 서비스와 긴 보증기간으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화질과 투명도 또한 우수해 운동 중에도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 하나로 집에서도 전문적인 플랭크 운동 효과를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